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체인바운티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코인 정보로 확실한 전략, 명쾌한 대응, 완벽한 타점을 통해서 우리 체인바운티 홀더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습니다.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체인바운티가 이 상장을 한 후에 이 하락세를 그리다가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움직임이 포착이 됐죠. 이십오 점 팔삼 퍼센트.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 차트적인 기본적인 부분은 호가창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매일매일 분석을 하죠. 자, 거기에 있어서는 항상 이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거래량과 고가의 당일, 저가의 당일 이 평균치를 체크를 하고, 가장 중요한 이 체결 강도도 엄청나게 이게 여러분들 세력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는 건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올리는 건지 해외 자금이 들어와서 펌핑이 나오는 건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자, 체인바운티 영상을 클릭하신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 이제 상장 후에 이제 일주일이 좀 넘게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 체인바운티 홀더분들께서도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무슨 코인인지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되겠죠. 자, 거기에 있어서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에는 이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이 기본적인 보안을 굉장히 업그레이드를 했죠. 자, 그리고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설계된 프로그램이고, 기존 이 센티널 프로토콜로 분명히 앉아져 있지만 이 rebranding을 거쳐서 체인바운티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핵심 기능이 어떤 게 있습니까? 자, 버그를 완화하는 이 취약점을 발견하고 신고하는 사용자에게 이 보상을 해주는 네트워크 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세계, 사기 행위에 대한 신고, 거래에 대한 모니터링, 위협에 대한 정보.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는 시점에서 굉장히 이 데이터가 중요성이 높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이 한 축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흐름이 좋죠. 자, 그리고 매물대 형성 라인도 보시게 되면 이미 굉장히 많으신 홀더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우리 체인바운티에 이 목적의식을 갖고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거래일 상승을 하고 있고 윗거래를 달았죠. 또 펌핑입니다. 이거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실제로 지금 이 설 연휴 기간 동안 항상 매년 여러분들 직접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이 년 내내 올랐다. 올해도 여러분들 이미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트럼프 당선으로 시장이 더욱더 활성화가 됐고 지금 투자의 관심도가 엄청나게 높아진 상태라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선제적 준비를 하고 있고 신한은행 업계 공동 추진을 하면서 엄청나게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는 이 불장시대의 서막, 코인 불장에 확산하는 포모, 투자자가 이천오백만 명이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 주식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천백만인데 이거보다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명절 기간 동안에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고, 실제로 이 체인바운티를 끌어올리는 주체 세력은 지금 코인에 대해서 모르고 계시는 개인 홀더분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자, 주체 세력, 즉 이 고래들의 세력의 움직임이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이 중요한 포커스가 될 거고, 여러분들께서도 여기를 놓치지 않는다라고 하신다면 큰 수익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전업 투자자분들이 아니시다 보니까 이거를 매일매일 체크하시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지금 준비되어 있는 부분에서 조금의 이 노력, 이 핵심 정보만 파악하신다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우리 체인바운티 코인으로 이 큰 경제자산, 재테크를 마련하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자세한 이 길 안내잡이 방법 역할을 바로 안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책임집니다. 코인 열풍이 전 세계에 시작이 됐죠. 트럼프 코인을 디지털 금시대로 만들겠다라는 발표가 나왔고, 이 말 한마디에 상승률이 일만 팔천 퍼센트, 시총이 자그마치 십삼 조, 밈코인이 광풍을 불고 있습니다. 단돈 백만 원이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현 코인 시장, 에이아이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미리 선점할 수 있었더라면 각종 트위터 속보 자동 분석이 가능합니다. 상장 임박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고래들의 매집 신호, 인공지능 검색으로 각종 트위터 X, 에스엔에스의 언급을 미리 분석하고, 재테크의 유일한 방법은 자동 매매 검색기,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 선물 이벤트 이월 출시 전 기간 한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업비트, 빗썸, 코인원 다양한 거래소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고, 평생 무료 사용이라 너무나도 좋은 이 매매 검색기를 통한 꾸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 코인으로 수익 본 분들의 이런 분들은 꼭 필요하십니다. 직장인분들, 코인이 어려우셨던 모든 분들, 고래들의 매집, 목표 가격, 매수 타이밍과 이 매도 타이밍을 통해서 자동 에이아이 검색기 구십오 퍼센트 적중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만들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이 불장시대에 백 퍼센트 무료 자동 검색기를 통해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 창구 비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월 출시 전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간 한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문자메시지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이월 출시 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시고 이 구독 많이 받아가시면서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어떤 정보, 어떤 호재를 기반으로 움직이고 있는지가 여러분들도 분명히 같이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은 정보를 기반으로 가격을 어디까지 펌핑해서 끌어올릴지, 아니면 어디서 하방 압력으로 이 이익 실현이 나올지 결정을 합니다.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어렵게 구해온 이 브이아이피 핵심 정보 자료집이 옆에 보이는 대로 준비를 해놨고요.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 좀 앞으로 손실 보시지 말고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이 하방 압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실 리스크를 줄여가고 수익을 굉장히 좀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리포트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항상 여러분들께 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고래들, 이 세력들이 추가하는 방향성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목표가를 도대체 얼마를 보고 우리가 이끌고 끌어 나가야 되는지, 상승 호재, 앞으로 기대하는 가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정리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전달드리는 만큼 편하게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종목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래들이, 세력들이 정리하는 자리에서 절대 하방 압력 당하지 말고 진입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그리고 추가적인 이 브이아이피 고래들의 정보를 꼭 확인해 보신다라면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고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왜 내가 수익을 못 보고 있었는지 이제 정확하게 명확하게 분석이 가능하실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정보 하나쯤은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있어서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셔야지만 이 불장시대가 도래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그 누구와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면서, 화면에 고래들의 수급 이동 경로 정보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면서 제 얘기가 어떤 부분인지 충분히 여러분들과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억코인 급등코인 구독자 우리 이벤트 한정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일월부터 시작해서 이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보신 모든 분들에게 축하드린다라는 얘기. 일월 팔일부터 자, 일월 십일 크로스톨 코인, 스트라이크, 알파컥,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하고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분명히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면서 수익을 플러스로 전환시키는 이런 부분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니 훨씬 더 좋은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 시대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는 공포를 느껴야 되고 남들이 공포에 빠져 있을 때는 탐욕을 부려야 한다. 바로 주식 귀재 워렌 버핏의 얘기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재테크를 오랫동안 이 투자에 대한 노하우를 분명히 녹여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급등 코인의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언급 한 번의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이슈 없이 전체적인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의 모멘텀을 그릴 때 올라가는 단기 수익 코인을 꼭 여러분들도 놓치면 안 되시겠죠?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체크를 하고 자금 이동, 이 수급 이동까지 면밀하게 분석하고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보시기 편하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제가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익절 라인과 이 손절 라인까지 정확하게 무료로 백 퍼센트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직통 개인번호 남겨놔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급등 코인 아직 못 받아보신 홀더분들 계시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데 매일매일 이 불장시대가 이 출발선에 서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시작점이고 그 여정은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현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누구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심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시는 시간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나는 매일매일 급등 코인을 좀 추천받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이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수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엄선된 추천 코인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는 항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도 이천이십오 년 큰 경제자산 꼭 마련하시길 바랄게요.